안녕하세요. 비케이모터스 대표 방관규입니다. 장점은 살리고 만족감은 높인 SM6 LPE 모델을 소개합니다. 다른 메이커보다 더 빠르게 도넛 탱크를 적용해 ski-through까지 가능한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가진 이천십구 년형 SM6 엘피지 차량입니다. 엘피지 모델은 우수한 연비 효율성과 유류비 부담 없는 경제적인 차량이기에 현재 주행거리는 십칠만 팔천 킬로미터입니다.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엔카에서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것을 한 번 더 확인했습니다. LE 모델이지만 알이 모델이나 다름없는 사백육만 원 상당 추가 옵션을 선택했습니다. 주요 옵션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 S링크 패키지 이, 프리미엄 시트 패키지 일, 엘이디 라이팅 패키지 이 등 최고 사양에 버금가는 옵션들로 가득합니다. 저는 천안 유량자동차 매매단지에서 최대 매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모든 매입 차량은 직접 점검하고 최상의 컨디션으로 만들어 출고하고 있습니다. 그 누구보다 좋은 차량을 판매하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비케이모터스 대표 방관규였습니다.